전국의 시청자 여러분, 보각사 법담스님의 술술 풀릴 겁니다를 생방송으로 진행하겠습니다. 이천십구 년 양력 삼월 이십사일 열한 시 삼십 분을 가리킵니다. 우리 다 같이 인사하겠습니다. 완전히 술술 풀립니다. 네, 볼륨 좀 올려주세요. 오늘 드디어 이천십구 년 양력 삼월 이십사일 일요일날 황금범종 낙성대법회 및 반야용선 점안대법회를 이렇게 봉행하게 되었고 봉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훌륭하신 스님들과 같이 이렇게, 어, 기도를, 어, 하고 있고, 그리고 오늘, 어, 낙성대법회 및 점안대법회 간단히 그 뜻을 설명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점안이란 무엇인가, 낙성식이란 무엇인가. 그래서 낙성식은 절이나 법당이나 또는 황금 대범종이나 또는 불단이나 이것을 회향할 때, 어, 낙성법회를 봉행합니다. 스님하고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네. 그리고 불보살님이나, 어, 수행력이 있는 부처님의, 어, 수행체를 회향할 때 점안, 즉 귀환을 합니다. 아기가 태어나서 눈을 떠야 비로소 생명력이 있듯이 부처님 또는, 어, 부처님의 수행력이 있는 도구, 황금범종, 또 범종, 또 반야용선, 기타, 또 닫집, 또 주련, 이런 여러 가지 불교의 화구도 낙성법회, 점안법회를 봉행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오늘 시간을 내서 왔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동안 백팔산사순례, 백팔산사순례 기도문을 읽을 때 거기에 백팔산사순례 영음도량이 보각사도 있었어요? 없었어요? 백팔산사순례 도량 각원사 개심사 할 때 보각사도 있었지요. 그래서 이곳, 어, 보각사 영음도량에서 소원성취 도량에서 신묘장구 대다라니를 일곱 번 지극정성으로 기도를 하고, 오늘 여러분들께 염주화를, 보각사가 적혀있는 염주화를 여러분들께 고보도 돼서 나눠드릴 겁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네. 그래서 이곳 보각사는 부처님과 산왕대신님과 관세음보살님, 약사의 부처님, 지장보살님의 위신력이 있는 도량이고, 여러분들은 성공하는 도량 보각사에 왔습니다. 스님 맞습니까? 네. 성공하는 스님 법담 스님과 성공하는 도량 보각사에 오셨고, 성공하는 스님 법담 스님과 훌륭하신 스님도 같이 기도하기 때문에 여러분의 아들, 딸들도 반드시 술술 풀리고 반드시 소원성취 만사형통하리라 소신이 확신합니다. 완전히 술술 풀린다. 그래서 어, 오늘 이 기도가 뜻깊게 돼야 돼요. 그래서 조금 있으면 이제 산왕경을 이제 읽어드릴 겁니다. 그래서 불설 산왕경이라서 부처님께서 설하신 산왕경. 그래서 제가 산왕경을 쭉 보면서, 아니 백두산, 한라산 산신님도 백두산에 호랑이 나타나고 옛날에 그랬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백두산 산신이 계시잖아요. 맞죠? 네. 지리산 산신님도 계시고 속리산 산신님도 계시고 금강산 산신님도 계시는데, 그래서 한라산까지 다 넣었어요. 그래서 오늘 예법하게 산왕경을 같이 어, 기도를 하고, 그리고 어, 여러분들이 오늘 스님과 같이 어, 탑돌이도 하고, 그 다음에 우리 한국불교대표방송 BTN의 오영환 부장님께서 어, 나중에 소원성취연을 날릴 때 지금 백팔 개, 우리 백팔 도량 보각사니까 백팔 개의 연이 지금 공중에 떠가 있습니다. 어디에 떠가 있습니까 지금? 바깥에 어디? 예, 백팔 개의 연이 떠가 있습니다. 어, 그 화면이 이제 BTN 뉴스에 나올 겁니다. 그 다음에 딱 정확히 열여섯 명의 불자님들, 열여섯 명의 불자님들을 소원을 담아서, 또 우리, 어, 불자님들의 소원을 담아서, 또 사부대중의 소원을 담아서 연을 우주국까지 날립니다. 우주국까지 딱 열여섯 개가 우주 끝까지 날아갑니다. 풍등을 해보니까 풍등 불을 붙여가지고 날리니까 이게 바람을 타고, 예, 다행히 보각사에서 화재가 안 났어요. 그래서 어, 실제로 뉴스에 풍등에다가 불을 붙여 날리니까 살이 떨어져가지고 불나고 난리가 났어요. 그래서 스님이 지혜스럽게서 연을 완전히 술술 풀리는 연을 우주 끝까지 날리자 해가지고 스님이 그 연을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회향 때 연을 딱